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죠. 중국 내지 선교회를 창립합니다. 이분은 너무 많이 들으셔서 귀에 익숙할 겁니다. 죽을 병 걸렸는데 침대 옆에 중국 지도 붙여놓고는 자기를 통해 중국에 100명 이상의 선교사를 보내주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니, 의사는 곧 죽는다고 하는데 중국에 100명 이상 선교사를 나를 통해 보내달라고 그 기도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입을 크게 열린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 들으셨어요. 죽을 병에서 일으켜 주셨어요. 중국의 선교사로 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100명 이상의 선교사를 보내게 하십니다. 근데 이분이요, 이 병 말고도 진짜 고생을 심하게 했더라고요. 8살 된 큰딸 그레이시가 세상을 떠났어요. 중국 상해로 갈 때 6살 난 아들이 세상을 떠나요. 그 다음에 난지 6주 된 아들이 또 세상을 떠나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 소중한 아내, 그동안 고생만 했던 아내가 33살 때 세상을 떠나요. 근데 이분이 참 기가 막힌 고백을 해요. 큰아이 그레이시가 세상 떠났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다른 아이가 아니라 구원받은 그레이스를 데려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구원받지 못한 아이 데려갔으면 지옥 갈 텐데 구원받은 아이라 이제 하나님의 품에 있을 테니 감사합니다. 5살 난 아들이 죽었을 때 친구에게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죽은 아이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네. 예수님의 품 안에서 쉬고 있기 때문일세. 나의 눈물은 그칠 줄 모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네. 아내가 죽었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내와 함께 12년 동안 행복하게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존전으로 데려가심에 감사하며 주를 위해 더욱 헌신하는 것을 소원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죠. 이분의 고백입니다. 그분께서 나를 어디에 두시던 어떤 일을 겪게 하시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평안한 상태에서도 은혜를 주시며 가장 어려운 상태에서도 은혜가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하인에게 값싼 물건을 사러 보내건 가장 비싼 물건을 사러 보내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느 경우에든 그에게 필요한 돈을 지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릇 하나님께 붙어 있다면 당혹스러운 경우에 처한다 해도 마땅히 인도하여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려운 처지에 처하게 하신다 해도 마땅히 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고통과 시련 가운데 처하게 하신다 해도 마땅히 쉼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